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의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사랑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의, 부대의 군대의 백부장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이어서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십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 굉장히 부정하게 여기고 가까이 하지 않는 무두장이 시몬을 비롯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방인 백부장에게 베드로를 통해서 주시는 구원 없는 말씀을 듣고 성령을 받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대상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끝까지 사는 모든 이방인까지 다 포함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은 원수까지도 포함하고 심지어 가축의 생명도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괴롭혔던 그 니느웨 백성들까지도 이스라엘의 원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거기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아이까지 십이만 명이나 되는 그런 생명을 하나님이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심지어 가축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그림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이방인 백부장은 아주 경천애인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천사가 환상중에 나타나서 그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하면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구원 얻는 말씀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와 동시에 이튿날 백부장이 보낸 심부름꾼이 가이사랴에서 출발해서 욥바에 도착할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전에 한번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자면은 꿈속에도 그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그렇듯이 베드로에게 나타난 환상 중에 그가 점심때 정오에 대해서 배가 굉장히 고팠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기도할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중에 워낙 배가 고프다 보니까 환상도요, 먹는 것을 봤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보자기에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 있었는데 주께서 그것을 잡아먹으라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 짐승들이 다 부정한 짐승들이었기 때문에 내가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지금까지 먹지 않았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했는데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이런 환상을 똑같이 세 번이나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보자기가 하늘로 싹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봤다는 것입니다. 이 그림, 이 그림 보면 보자기가 있는데 이 보자기에 막 고양이나 개나 또는 뭐 이런 늑대, 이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뱀도 있어요. 기어다니는 거. 이런 것들은 레위기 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신 그런 부정한 짐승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상이 무슨 의미냐 하면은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유대인이 헬라인과 로마인을 포함해서 모든 이방인들을 이 보자기에 담긴 부정한 짐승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까이 하지도 않고 그들과 상종하지도 않고 그들과 식사도 안 하고 심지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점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도 똑같이 구원받을 죄인으로 보시기 때문에 누구든 예수님의 피로 깨끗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백부장도 비록 그가 경건했지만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 특히 베드로도 가까이 상종하지 않을 그런 사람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베드로에게 그 집에 가서 구원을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을 듣고 결국은 백부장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늘 본문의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에 그가 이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여기 그림 보면 여기 이쪽에 보면은 이 고넬료가 군복을 입고 무릎을 꿇고 말씀을 듣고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가족들과 친척들과 그리고 지인들 이렇게 다 모았습니다. 이 복음을 들을 때 이 우리가 이 백부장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나만 듣고 나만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지인들, 친척들까지 다 불러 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나만 구원받고 천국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살펴봤듯이 거기에 그 뜨거운 음부 속에서 떨어진 그 부자 있잖아요. 부자. 부자가 외친 이야기 있잖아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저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지금 내 집에는, 아버지 집에는 내 형제 다섯 명이 아직도 살고 있어요. 그 다섯 명이 여기 내가 고통당하는 이곳에 오지 않도록 좀 복음을 좀 전해달라고 부탁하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죽은 영혼들도 육신이 죽어서 영혼이 살아있는데 그 살아있는 영혼조차도 자기 사랑하는 가족이 이 뜨거운 음부의 고통 속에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죽은 영혼이 그렇게 원하고 있는데 살아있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만 구원받고 나만 좋은 데 가면 되는 게 아니죠. 그러면 너무나 이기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가이사랴의 백부장 고넬료, 고넬료는 모든 구원 얻는 말씀을 많은 친구들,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 다 불러 모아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결혼을 하거나 또는 장례를 치를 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해 주거나 위로해 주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손들이 다 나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들을, 그들을 권면해서 함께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이 고넬료의 자세를 우리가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모였을 때 이제 베드로가 구원 얻는 말씀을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했는지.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못생겼든지 잘생겼든지, 우리가 동양이든 서양인이든 우리가 옛날 사람이든 현대인이든 하나님은 그런 걸 안 보시는 거예요. 그런 걸 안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우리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이방인인지 유대인인지 그걸 구별하지 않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동일하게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은, 대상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약한 강도라도 그 사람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찬송가 사백오십, 사백오 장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은혜 놀라워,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찬송을 지은 그런 존 뉴턴 목사님이 있었는데, 그 사람도 원래는요 목사가 되기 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은 아프리카의 검은 노예들을 사가지고 신대륙 아메리카에 팔아넘기는 그런 노예 상인이었습니다. 사람을, 사람을요 그냥 그 매매하는 그런 인신매매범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하나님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 받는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실화인데 어떤 여성도 이야기입니다. 이 여자는 본래 주님을 믿지 않았고 또 믿을 의사도 추호도 없었는데 어, 사랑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절친의 성화에 못 이겨가지고, 야, 친구야, 내가 너한테 딱 한 가지 소원이 있다. 나하고 같이 한 번만 교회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자. 그렇게 막 쪼, 조르고 또 졸랐다는 거예요. 조르고 졸라가지고 결국 내가 단 한 번만 따라갈게 라는 조건 하에서 갔는데, 그것도 예배가 아니라 그 구역 성경 공부 모임에 예를 참석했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구역을 나누는데 거기에 셀 모임에 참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역장이 예배를 드리면서 성경을 읽었어요. 읽은 성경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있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그저 담담하게 읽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다 내게로 오라는 말씀 중에 뭐가 딱 꽂혔냐면은 다, 다라는 말씀에 그 말씀이 자기 마음을 때린 거예요. 다 오라고? 다 오라면 나까지도 말이야? 나까지도? 한 번도 나는 하나님을 찾은 적도 없고 알려고 해본 적도 없는데 나까지도 하는 그런 생각이 탁 들은 거예요. 들으면서 그 순간 성령께서 그녀의 마음을 다 이렇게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신 거예요. 그와 동시에 그 여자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확 쏟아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 내게로 오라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동안 자기는 주님과 하나님과 전혀 무관하게 살았는데 그런 자신마저도 다 내게로 오라는, 다 받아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그는 들었던 거예요. 그 사랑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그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구원을 얻고 거듭나는 그런 순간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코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코넬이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송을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가 아까 불렀죠. 근데 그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죠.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그는 이 찬송을 작사하면서도 이 땅에 어디를 둘러봐도 참된 평화는 찾아보기 어렵다고 반문하고 있어요. 그러나 코넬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하늘로부터 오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놀라운 평화, 평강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나의 친구로 삼는 그 사람은 진정한 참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누릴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예수님을 그 유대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모든 백성에게 다 나타나신 건 아니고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몸으로 나타내시고 그 다음에 오백여 형제에게 나타나시고 이렇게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들에게 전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 예수라는 것을 증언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자의 모든 자의 재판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끝나고 우리의 숨이 끊어지는 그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면은 우리의 일생 살아온 것들을 누가 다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느냐면 바로 예수님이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평가하시고, 야, 너는 땅에 살할 동안에 생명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너는 예수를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았으니 너는 천국에 가라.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너는 땅에 살 동안에 너는 돈만 따라 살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복음을 등지고 살았기 때문에 너는 구원에서 제외된다라고, 너는 영원한 음부에 떨어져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이 바로 누구냐고요? 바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이렇게 설교를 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설교했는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놀라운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말씀 듣는 사람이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이방인이죠. 그죠? 고넬료, 백부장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고 이방인입니다. 거기에 모였던 모든 친척들과 가족들도 다 이방인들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이방인인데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 이 그림을 나타내면요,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을 때 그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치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문도에게 성령이 각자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그런 역사가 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 여섯 명들이 이 사건을 직접 목격했다는 겁니다. 와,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는구나 라는 것을 직접 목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일 장에 오후에 우리가 살펴보는데 보면은 이 십일 장에 왜 당신은 할례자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갔느냐고 믿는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비난했을 때 이런 사람들이 바로 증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함께 가서 직접 듣고 목격했던 것이 증인이 될 수 있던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놀랐다는 거예요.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방언이, 방언을 말했냐면은 그 방언이 나타난 역사는요, 반드시 그 성령이 임할 때 외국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외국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 말고 유대인들이 이방인이라 여기는 외국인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방언을 말하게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 방언은 외국언이거든요. 외국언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방언을 말하는 것은 무슨 언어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로마 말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 말로 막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말을 했는데 그 내용이 그 내가 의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방언을 말했는데 그 방언의 내용이 바로 하나님을 높였다는 겁니다.
형식은 분명히 외국어였지만은 그 내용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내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무슨 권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이 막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막 랄랄랄 하는 그런, 그거는 방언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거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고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로교의 창시자였던 존 칼빈이 그런, 그런 말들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교회 내에서는 이런 엉터리 방언들이 너무나 많이 횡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고린도 방언은 엉터리 방언인데 여기서 분명히 말하는 것은 외국 방언이고 로마어고 그 내용은 분명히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외국어였다는 것입니다. 분명하죠. 그게 분명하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베드로와 함께 온 여섯 형제들이 직접 듣고 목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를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래서 결국은 성령도 받고 물세례도 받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를 다니면서 꼭 받아야 될 두 가지 세례가 있어요. 한번 따라 봅시다. 성령 세례, 물세례. 그렇습니다. 성령 세례와 물세례를 받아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성령 세례를 받고 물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이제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자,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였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령을 받고 물세례까지 받아서 이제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육신의 떡으로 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좋은 호텔에 가서 호캉스를 즐기면서 맛있는 거 먹고 스테이크 자르면서 그렇게 사는 것에 만족하지만은 그 만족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들은 영혼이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육신으로 만족할 뿐이에요. 여러분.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타고 잘 먹고 잘 살면 그들은 만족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성령을 받고 물세례까지 받아서 이제 거듭난 영혼들은 이제 육신의 양식으로 만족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는 영이 살아났기 때문에 영이 요구하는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을 찾고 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령을 받고 거듭나고 물세례까지 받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가르침 받았던 수제자였던 이 사도 베드로를 그냥 가지 말고, 베드로 사도여, 우리 집에 며칠 동안 더 머물면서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들려주셨던 삼 년 동안 들려주신 그 말씀들을 저희들에게도 좀 더 많이 들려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며칠 동안 더 머물면서 예수님께 받은 모든 말씀들을 집중적으로 그들에게 가르치고 그 말씀을 들은 이 고넬료의 식구들과 가족들과 친구들, 친척들이 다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성령을 받고 또 성령 세례를 받고 예수 이름으로 물세례를 받았다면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세상의 짜질구레한 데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영적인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찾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